자, 11월 11일 쪽지 시험 어디 보는지 얘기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요거 시험 볼 거고요. 넘어가서요. 아, 지금 저 뒤에 어마어마한 게 있어가지고 뒤에 어마어마한 게 있습니다. 자, 시조부라는 게 무슨 말입니까? 하면은 시조부 현재 좋아, 이거 불러줄게. 시조부 현재 equal 뭡니까? 그리고 이거 쓰고요. 시조부가 뭔지 쓰세요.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 나중에 알게 돼요. 지금 그렇게 갑시다. 그리고 나는 나갈 거야. 밖으로 나갈 거야. 아웃이 밖으로니까 밖으로 나갈 거야. 만약 날씨가 내일 좋다면. 그 미래 시제 나타내는데 왜 이거 현재형하고 will go하고 연결해서 시동이냐? 얘가 시조부라서 그렇죠. 여기 if 위에 뭐라고 쓰는 거 있죠? 라고 얘기해 주실 거야. If 위에 뭐라고 쓰는 게 있죠? 그리고 is에 슬래시하고 뭐 써야 되죠? Will be 쓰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넘어가서 이걸 지금 나랑 할 상황은 아니지. 요게 박스가 T인데요. 자, 여기서 두 개. 여기서 두 개. 그러니까 여기 윗줄에 있는 두 줄에서 하나, 요 밑에 두 줄에서 하나, 여기 위에 두 줄에서 하나, 요 밑에 두 줄에서 하나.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로 가서 이건 그대로 시험 봅니다. Lie하고 봐봐라. Lie하고 lay하고 lie하고 정리해서 이렇게 세로로 불러주시면 너희는 괄호로 답을 써야죠. 옆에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쓰시고요. 뜻 두 개 쓰시고요. 끝에 건 하나네요. 그리고 그는 소파 위에 누웠다. 그는 소파 위에 그 자신을 눕혔다. 나한테 거짓말하지 마. 그리고 자, 여기서 원형을 불러줄 거예요. 뭘 불러줄 건지 아예 불러줄게요. Begin, bring, buy, come, cut. 다 하나요? Begin, bring, buy, come, cut, drink, eat, give, know, overcome. 뜻도 쓰세요. 어이구, 어차피 다 시험이죠. Overcome. 여기 전체가 시험이니까 상관없어요. Overcome 뜻도 쓰세요. Sell, 예, sell, bear, build, choose, do. 너무 많은데요? 아야. Drive, fall, hide, pay, run. 지금 표시한 사람도 있잖아요. 그것만 집중해서 외워야죠. Sing, stand, take, tell, throw, wake, speak, steal, teach, think, wear, write. 그래서 speak하고 write의 과거분사 해가지고 구어 문어 쓰세요. 그러니까 구어 English, 문어 English 요거 쓰세요 할 거예요. 52까지. 거기까지만 보도록 할 테니까 단어는 이과 단어는 시험 보지 않아요. 얼마 안 되겠는데. 이과 단어 시험 안 보니까 3분 있다가 시험 보겠습니다.
오늘 잠깐만 다 집어넣었죠? 시험을 준비하시고 오늘 문학고 보니까 오늘 11월 11일이네요. 11월 11일.
선생님, 저기 지우개 두고
네. 지우개? 어.
아니, 저기 방에 두고.
일단 이거 쓰고 끝나고. 11월 11일이에요. 이름 쓰시고 52쪽부터 가겠습니다. 52쪽 적으시고 52쪽이 아니네. 아, 52쪽까지 잠깐만. 40쪽이에요. 40쪽. 현재 시제 40쪽입니다. 현재 시제 했을 때 화살표 그려서 그리는 그림 있었죠? 화살표에서 그리는 거 동그라미 한 글자, 두 글자 해서 위아래 해서 하는 거 써보세요. 화살표 할 거 하시고 연결할 거 해보시고.
화살표 위에 쓰는 거, 점 위에 쓰는 거 두 줄 다 썼는지 확인하시고 동그라미에 쓰는 것도 두 개예요. 동그라미 해서 한글 연결해주는 게 두 개라 했어요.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44쪽 시조부 현재는 뭐 쓰시고 시조부 현재 equal 뭐다 쓰시고 시조부를 뭐로 줄여 쓴 건지 풀어서 쓰세요. 시조부 현재는 뭐다 하고 시조부가 무슨 뜻인지 풀어서 쓰시는 게 있었죠?
그러면은 수요일 가만히 있어요. 재단에 채팅 드릴게. 선생님 몇 페이지죠?
지금 44쪽입니다.
연필 빌려주세요.
연필? 지금 너무 괜찮아?
안 돼 있는 거구나. 저거 하면 되겠지?
다음 문장 불러줄게요. 나는 밖에 나갈 거야. 만일 그 날씨죠. 날씨가 맑으면.
오케이.
내일. 다시. 나는 밖에 나갈 거야. 만일 그 날씨가 내일 맑으면. 동그라미 쳐서 연결해주는 거 있죠. 각각 아래에 쓰시고 동그라미 equal 뭐 이렇게 쓰는 거. 그리고 if 위에 쓰는 게 있었어요. 한글.
슬래시도 있죠? 슬래시 치고 오답 쓰시고 다시 동그라미 각각 시제 써보시고 그러면 동그라미 equal 뭐 해서 쓰는 게 있었죠? 연결하는 쪽에. 그리고 슬래시 있어요. 그리고 세모 위에 뭐 쓰시면 됩니다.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다음 넘어갑시다. 제가 불러주면은, 동사 불러주면은 여러분이 과거형 쓰시면 돼요. 거기에 해당하는 것까지 두 개 적으시면 됩니다. Reply, reply, reply 쓰시고 과거형도 쓰세요. 46쪽이에요. Reply.
나중에 찾아보기 쉽게 여기다 46페이지 적어주고.
다음 delay, delay 쓰시고 과거형 쓰시고
연결하는 거 있어요?
연결하는 거 딱히 없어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Prefer, prefer. 이것도 과거형하고 원형 같이 쓰시면 돼요. 다음 visit, visit.
표시예요.
4개 불렀어요.
아니, 표시예요.
아, 표시요?
네.
어떤 거? 뭐 밑줄 치는 거?
네.
그런 거 할 거 있으면 하세요.
아니, visit 거기에 한
다시 불러주세요.
아, 강세.
네.
그런 거 있는 거 하세요. 근데 쌤이 안 해도 틀렸다고는 안 해요.
Prefer도 있었어요.
Prefer에도 없었어요.
다시 불러주세요.
잠깐만, reply 불러줬고, delay 불러줬고, prefer 하고 visit까지 4개 불러줬어요. Visit, visit. 다음 49쪽, 49쪽에 있는 거 3단 이거 4개, 4개씩 쭉 돼 있는 거 사진 정리한 거 있죠? 불러줄게요. Lie 있고 lay 있고 또 lie 있어요. 이렇게 세로로 불러준 거예요. Lie, lay, lie.
각각 하나당 4개, 한 줄에 4개씩 쓰는 거죠. 그리고 뜻도 쓰셔야 합니다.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VI, VT 표시하시고 뜻도 쓰세요. 뜻도 두 개, 두 개, 하나입니다. 다시 lie, lay, lie로 돼 있는 거 4개씩 쓰시고 뜻 두 개, 두 개, 하나예요. VI인지 VT인지 표시하시고 빨간색으로 연결돼 있던 것도 해보세요. 동그라미. 각각 마지막에 ing 붙는 걸로 끝나는 거였죠? 시간 더 필요한 사람? 네. 문장 불러주겠습니다. 두 문장 쓸 거예요. 각각 다른 거입니다. 그는 그 소파 위에 누웠다. 하고 그는 그 스스로를 소파 위에, 그 소파죠. 똑같이 그 소파 위에 눕혔다. 이렇게 두 문장 쓰세요. 그는 그 소파 위에 누웠다. 그는 그 스스로를 그 소파 위에 눕혔다. 각각 동사 동그라미 치고 VI인지 VT인지 쓰는 게 있었네요. 그는 그 소파 위에 누웠다. 그리고 그는 그 스스로를 그 소파 위에 눕혔다.
두 번째 문장 과거형이에요?
그거는 시험 보는 거라서 눕힌 거죠? 눕혔다. 과거예요. VI인지 VT인지 꺽쇠랑 네가로 해서 연결할 거 해보시고. 다음 문장은 나한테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하지 마. 쓰세요. 이것도 밑줄 쳐서 VI인지 VT인지 쓰시면 됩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원형, 제가 원형 불러주면은 여러분은 3단분화 원형, 과거형, 과거분사형 적으시면 되는 거죠. 1번부터 갈게요. 번호 적지 않으셔도 돼요. Bring, bring.
옆에 적는 거 있어요.
옆에 적는 거요? 있어요.
선생님, 그 알파벳 꼭 적어야 돼요?
처음에만 적으라고 하는 것만 적으세요. 다음 제가 적으라는 거 몇 개만, 3개 정도만 적으면 되고 그 이후부터는 안 적어도 돼요. 근데 bring은 적으세요. 알파벳. 다음 begin. Begin은 안 적으셔도 됩니다. Begin.
이거 몇 쪽이에요?
49쪽이에요. Begin 다음에 by. 이것도 적지 마세요. By. 알파벳 적지 말라는 거였습니다. 3단 변화 적으세요. By.
네, 알파벳 적지 말라는 게 뭐예요?
원형, 과거형, 과거분사형 할 때 A, B, B 뭐 이런 거 A, A, A 형태 같은 거 있었죠? 지금까지는 bring 하나만 적으라 했었어요. 다음 컵.
Cut 쓰세요. 이것도 알파벳 쓰는 거네요. Cut. 다음 give. 딱히 이제부터 언급 없으면 알파벳 쓰지 않는 겁니다. Give.
아까 전에 거 한 번만 다시.
전에 거 begin 불러줬고 bring 불러줬고 buy, cut, give. 지금까지 5개 불러줬어요. 그 다음 갑시다. Eat. 다음 drink. 다음 come. Come. Come은 알파벳 쓰세요. 넘어갑니다. Bear. Bear. 과거 분사형에 두 가지 쓸 수 있죠. Bear. 다음 build. Build. 다음 choose. Choose. 다음 sell. 다음 know. 알다. Know. 다음 overcome. 뜻까지 쓰시면 됩니다. 얘는 뜻 써주세요. 동사 뜻 overcome.
연결해.
아니요, 연결 굳이 안 하셔도 돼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겁니다. 다음 do, do. 다음 drive, drive. Drive 다음에 빠르면 말하세요. Pay, pay.
이게 안 보이고.
다시 한번 pay요, pay. Pay 다음에 run, run 다음에 hide, hide,
한 번만 다시 불러.
hide. Run 다음에 hide 했어요. 숨다 한 거. 다음 fall, fall. 떨어지다. 다음 넘어갑니다. Sing, sing 다음에 stand, stand 다음에 teach,
발음 적어요.
teach. 응?
발음 적어요.
아, 네, 발음 적으세요. 과거형에 발음 적는 게 있네요. Teach까지 했고 다음 take 하세요. Take. Take 다음에 tell, tell. 말하다. Tell 다음에 think.
Think 다음에 take, wake, wake, wake 다음 throw, 던지다, throw. 다 throw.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음 wear, wear, wear 다음에 steal, steal, steal 다음에 speak. 네, 알겠어요. Steal이랑 speak 했어요. 다음 write, write, 적다. Write까지 한 다음에 구어, 영어, 문어, 영어 돼 있는 거 있었죠? Speak랑 write에서 뽑아서 쓰던 거 구어, 문어 각각 쓰시고 쓰셨으면 여기까지입니다. 시험은 지우개 가루 모은 다음에 제출하세요.
그 영어 할 때 세 글자, 세.
네네, 세 글자, 그죠?
세 단어만 스펠링 세 개만 쓰세요.
네.